우선 면접 유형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집단 토론 면접과 개별 역량 면접, 일 차 면접 먼저 가볼 건데요. 자, 토론 면접 같은 경우는 일반 시사나 유통 관련한 이슈로 진행을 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모르는 주제가 아니라는 거죠. 해당 산업에 지원을 하시는 여러분들, 유통업계라던가 그리고 지에스 리테일 관련 부분들, 일반 시사 같은 경우도 최근에 나오는 그런 유형들이겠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정의를 내릴 수 있고 상식이 있으면 당연히 토론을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건 뭐냐면요. 딱 이거죠. 경영주원님과의 커뮤니케이션. 음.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 한마디로 여기에서의 토론은 설득의 말하기인 거죠. 음. 난 더 이상 못하겠어. 아닙니다, 경영주님. 어, 저희는 이런 비전이 있고 최근 이런 이런 것들을 보아할 때 어, 분명히 이 점포는 어, 잘 될 수 있습니다. 저를 믿어주시고 이 설득의 노하우인 거죠. 음. 토론을 그렇다고 해서 설득의 노하우를 뭐 토론에 적용을 한다라기보다는 한마디로 설득의 말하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 설득의 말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뽑고자 하는 건데 그건 토론에서 잘 드러나는 게 뭐냐면요. 설득을 하려면 일단 의도를 파악하고 니즈를 파악하고 눈치가 빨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토론 면접에서는 예를 들면 뭐 사 대 사 나누어서 본다거나 할 때 꼭 찬반이 아닐 수도 있고 토의 면접이 될 수도 있어요. 의견을 도출하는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이 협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 이거죠. 왜냐면 사실 논리성 자체는 굳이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피티 면접을 보는 게 좀 더 파악이 쉽습니다. 그런데 토론 면접을 본다라는 건 기본적인 이 이슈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식을 가지고 있고 이 상식에 대해서 펼칠 수 있는지 주장을 할 수 있는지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적극성이라는 건 본인의 역할에 충실한지예요. 이 두 가지가 약간 연결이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우리 조가 지금 예를 들어 뭐 찬반으로 나누어진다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 우리가 찬성조인데 내 옆 사람이 너무 말을 많이 해. 계속 혼자만 말해. 우리가 할 것도 다 가로채서 이 사람이 해. 그럼 과연 우리 조는 점수가 좋을까요? 좋을 수가 없죠. 이분은 마찬가지로 적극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사람도 사실 점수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토론 면접이잖아요. 혼자만 잘났다고 의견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합의점을 도출할 수 있는 게 사실 설득이거든요. 같이 이야기를 해서 어떤 부딪히는 논리들에 대해서 얘기를 잘 해보면서 음, 서로의 어떤 이견을 좁히고 합의점을 도출해내는 게 설득인 거거든요. 토론 면접에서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적극성과 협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점수를 따시고 싶으시다면 애초부터 역할을 정하셔야 돼요. 음. 나는 예를 들어 발표를 하는 게 있다. 음, 좀 어느 정도 전반적으로 분위기를 리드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음, 당연히 내가 리드를 잘하는 사람이 발표자를 맡거나 오늘 리더를 맡는 거고요. 아, 나는 아이디어가 뿜뿜이다. 아이디어가 진짜 좋다. 이런 분들은 팔로워 역할을 맡으시면 되는 거고요. 한마디로 이런 거죠. 네, 저희 조에서는 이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논의를 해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라는 어떤 사회자의 역할을 하는 리더. 이런 분들은 조율 능력이 좋아야겠죠. 예를 들면 한 팔로워분이 되게 막 적극적이에요. 막 의견을 막 어필하고 싶고 나 뭔가 면접관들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걸 보니까 의욕이 샘솟아서 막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때 리더가 네, 여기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쪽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쪽 분께서도 같은 의견에 대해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토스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이 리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맥의 어떤 흐름을 끊을 수, 자연스럽게 끊어서 토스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리더를 맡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디어가 좋으신 분들은 팔로워 역할 잘 해주시는 거. 그러면 한마디로 역할에 맞춘 적극성, 그게 바로 협업 능력일 수 있겠죠. 그래서 애초부터 어, 나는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인지, 나는 팔로워로서의 역할을 잘할 수 있는지, 리더로서의 역할을 잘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시고 같이 합의점을 도출해 주시는 그런 포인트로 토론 면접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별 역량 면접은 토론 면접 이후 다대다 형식으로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음, 인성과 역량을 평가한다는 겁니다. 인성이라는 건 결국 성향이에요. 음, 한마디로 인성, 우리 기업과 우리 지에스 리테일과 가치관이 맞아 떨어지는지, 우리 지에스 리테일이 들어와서 모나지 않게 잘 적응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성향, 그쵸? 가치관이 해당이 되겠고요. 역량, 이 사람이 실제로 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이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어떤 뭐 소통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 능력 평가라고 볼 수 있겠죠. 일 차에서도 솔직하게 임하셔야 합니다. 왜냐? 토론 면접을 보면 대충 이 사람의 성향이 나오거든요. 그럼 면접관들 앞에 놓여진 자료는 여러분들의 자소서, 이력서, 인성검사지, 그리고 토론 면접을 하면서 기록했던 포인트, 많은 것들이 어, 여러분들 앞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기초로 여러분들에게 면접을 보는 거기 때문에 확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일관성 있고 본인 자기소개서 내용을 완벽하게 숙지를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일 차이니만큼 지에스 이십오 관련된 뭐 슈퍼마켓이면 슈퍼마켓, 편의점이면 편의점, 에이치앤비, 랄라블라면 랄라블라 어, 다 점포 방문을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개선점이라던가 부족한 점, 느낀 점 명확하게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그런 부분들은 기본 중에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유통산업에 관련돼서 그리고 편의점 산업에 관련된 이해도도 필수가 될 수 있겠죠. 그 부분은 어떻게 분석하는지는 제가 조금 이따 기업 분석에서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인성면접입니다. 인성면접 같은 경우는요. 자, 적합도 평가죠. 음, 임원진 분들은 기업의 어떤 이념이라던가 경영 철학을 어, 실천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기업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이분들은 길게 보시는 거죠. 실무진 분들은 한 향후 오 년 정도까지를 평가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왜냐면 근무 경력이 그렇잖아요. 임원분들은 뭐 십 년까지 평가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근데 이거죠. 그러니까 직무 역량을 갖추고 있으면 오 년까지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치관이 다르면 오 년 이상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가치관 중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사람이 굉장히 현실적이다. 자유분방하지만 현실적인 부분이 있어. 욕심은 있지만 이 사람은 굉장히 현실적이야. 그러면 면접관 분들은 지에스 리테일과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왜냐? 현실성이 있기 때문에 자유분방하고 욕심이 많더라도 어느 정도 이 사람이 근무를 하다가 튀어나가진 않겠구나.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인성 면접에서는 좀 더 가치관을 묻는 질문들이 많아집니다. 존경하는 인물, 좌우명 이런 가치관들. 그 가치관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 강에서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자, 대화로 진행을 하는 이만큼 굉장히 편하게 임하시는 게 좋겠고요. 예의 바른 포인트 굉장히 중요하겠죠. 특히 영업 지원 분들은 점주분들, 경영주분들을 상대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정중한 태도라던가 표정 연출이라던가 대화를 할 때 어떤 호감형 인상을 연출해 주실 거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겠죠. 자, 지에스 리테일 및 유통산업 전반에 대한 자료 수집과 이해 필요한 부분들은 뭐 애초부터 자소서에서부터 필요했었겠죠. 자, 지에스 같은 경우는요. 자신감, 열정, 패기와 더불어 소통 능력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자, 보시면 자신감이나 열정, 패기는 모든 기업이 필요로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콕 집어서 소통 능력이라면 정말 소통하는 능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큼 면접 때 편안하게 임하셔야 하겠고요. 이 소통 능력이라는 건 결국 신뢰할 수 있는지거든요. 음, 의욕만 넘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 의욕이나 확신이 솔직한지를 본다는 거. 음, 그래서 솔직하게 임하시고 일관성 있게 임하시고 최대한 어, 거짓말보다는 솔직한 약점을 제시를 하셔도 괜찮으니 나중에 백업만 잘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함이 기본 중에 기본이다. 그게 왜냐면 소통에서의 기본이고 설득에서의 기본인 거거든요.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한마디로 설득을 할 수 있는 능력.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설득의 정의를 내리시는 것도 좋겠죠. 내가 생각하는 설득은 상대방을 이해하는 거라고 생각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니즈를 파악하고 해야 되는데 하면서 어떤 사례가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 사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 강에서 좀 더 알려드릴게요.